행동 풍부화를 위해 이렇게 뽕잎이랑 뭐였지? 달맞이를 꽂아놨습니다. <laughs> 잘한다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꾸꾸 달맞이 싫어하잖아. 여기 있네 꾸꾸. 위에 있네. 옆을 공략하는데 실패. 됐다. 머리를 써서 먹는 간식이죠. 꾸꾸가 답답한지 일어났습니다. <laughs> 아유, 잘 먹네. 우리 꾸동이도 밑으로 꺼내서 내려가. 어차피 너 안 먹는 거지? 왜? 아야, 이씨 이놈의 자식. 꾸동이 혼자 열심히 먹는 중. 꾸꾸 뽕잎 먹어. <laughs> 꾸동이 다 먹었어? 또 뺏어 먹으려 그러지? 뜯어줄게, 잠깐만. 응, 떨어져. 떨어져, 떨어져. 자, 꾸꾸 이거 먹어. 치워? 왜? 이놈 자식 달맞이도 안 먹네. 꾸꾸는 옆에서 뺏어 먹으면 포기하고 갑니다. 아유, 둘이 크기 차이 봐. 어휴, 둘이 동시에 다 먹었네. 둘이 동시에 어떻게 와. <laughs> 꾸동이는 앞쪽으로, 꾸꾸는 뒷길로. <laughs> 가서 놀아 이제. 꾸동이 언덕 올라간다. 아이고, 안 올라가네. <laughs> 작은 언덕으로 올라가네. 꾸꾸 물 먹었네. 아이고, 눈 크다 우리 꾸꾸. 코에 들어갔어? 아이야. 잘하네 꾸동이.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빨리 와. 집중 집중. 조심. 지금 흙 정리하고 있었는데. 꾸꾸 꾸동 일로와. 꾸동이는 지금 등에 물 뿌렸더니 기분 나빠서 갔고, 꾸꾸 빨리 와. 지금 흙을 솟고 있어가지고 좀 장애물이 많은데. 자, 꾸꾸 일로 와.
아유, 잘 먹네. 우리 꾸동이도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흙이랑 물이랑 막 섞여가지고 지금 꼬질꼬질하다.